샬롬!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에 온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그러면 이제 신나게 일어나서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귀는 쫑긋 친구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아멘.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아멘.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귀는 쫑긋 친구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아멘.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아멘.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귀는 쫑긋. 이번에는요, 지난주에 배웠던 찬양을 다시 한번 불러볼 텐데요. 한번 맞춰볼까요? 어머나, 벌써 맞춰주셨네요. 그럼 이 찬양 한번 신나게 불러볼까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이번에는요, 새로운 찬양을 배워볼 텐데요. 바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그런 찬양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촛불을 후 하고 불어주세요. 그럼 찬양 한번 불러볼까요? 깊고 깊은 밤, 고요한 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동방 박사도 목자들도 모두 함께 모여 경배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하늘의 별들도 반짝반짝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하늘의 별들도 반짝반짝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하늘의 별들도 반짝반짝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하늘의 별들도 반짝반짝 축하해요. 축하해요. 이제 온 마음 모아 찬양드리며 기도 준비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꼭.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하나님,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아 예배드리러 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지 못하고 친구들과 다투고 엄마 아빠에게 짜증냈던 것 용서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누가복음 2장 4절 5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라고 예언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예요. 우리를 위해 구원자가 오실 거예요. 우리를 다스릴 자가 예루살렘에서 태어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전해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1년, 2년, 3년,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로마의 왕 가이사 아구스토가 온 나라에 명령을 내렸어요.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에 올리거라. 네, 알겠습니다. 호적은 자신이 태어난 곳에 가서 이름, 나이, 가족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왕의 명령대로 호적에 올리기 위해 고향으로 갔어요. 요셉은 호적에 올리기 위해 나사렛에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마리아, 우리는 베들레헴으로 가야 해요. 네, 요셉 알겠어요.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뱃속에 있는 아기가 있어 힘들까봐 걱정이에요. 요셉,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마리아의 뱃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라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길을 떠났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무사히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내가 얼른 쉴 곳을 찾아볼게요. 요셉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여관을 찾았어요. 그런데 호적 때문에 온 사람들이 많아서 쉴 곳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한 여관에 도착한 요셉이 문을 두드렸어요. 혹시 빈방 있나요? 어떡하죠? 저희 여관에는 빈방이 없어요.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다른 여관에 도착한 요셉이 문을 두드렸어요. 혹시 빈방 있나요? 사람들이 많아서 빈방이 없어요. 아기를 낳을 곳이면 어디든 괜찮아요. 부탁드려요. 가축들이 있는 곳이 있긴 한데 거기라도 사용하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그곳에 짐을 풀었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리아는 깨끗한 천으로 아기를 감싸고 그 위에 눕혔어요. 아기 예수님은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성탄절을 기다려요.
오늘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러면 오늘 말씀 배운 것을 생각하면서 두 손 꼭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성탄절을 기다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달의 말씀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12월 첫째 주 말씀인데요. 자, 그러면 한번 목사님 따라 해볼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동네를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늘 배울 율동이에요. 그러면 한번 불러볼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율동 기억나요? 기억나나요? 뭐였죠? 맞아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자, 그러면 다음 주에도 잘 배워보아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꼭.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씩씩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